안녕하세요. 날씨온 김아린입니다. 4월 10일 목요일부터 4월 17일 목요일까지의 날씨입니다. 당분간의 기온이 평년과 비슷하거나 조금 높아서 따뜻한 봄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기압골의 영향으로 10일 오전에는 강원 영동에 비가 내리겠고요. 12일부터 13일 사이에는 전국에 비가 내릴 것으로 예상됩니다. 다음은 서울 지역의 자세한 날씨입니다. 서울 하늘은 가끔 구름이 많겠습니다. 기압골의 영향으로 다음 주 토요일 오후부터 일요일 오전 사이에 구름이 많고 비가 내리겠습니다. 기온은 대체로 평년보다 높아서 포근한 날씨가 이어지겠는데요. 일교차가 크게 벌어지는 날이 많아서 감기에 걸리지 않도록 조심하셔야겠습니다. 지금까지 12일 날씨 예보였습니다.